여러분 반갑습니다. 원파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말 반가운 소식이 있기 때문에 제가 아무 준비 없이 여러분들하고 대화를 나누려고 지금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조금 전에 우연히 이제 파이 브라우저에 그 니콜라스박사가 직접 아나운서하는 목소리를 들을 수 있기 때문에 저도 상당히 관심을 가지고 영어로 하는 그대로를 이렇게 듣고 있는데, 제가 100% 다 듣지는 못하지만은 그 니콜라스박사가 용감하게 얘기하는 것 중에 하나가 금년 늦어도 late this year에 오픈넷을 갈 것이다. 자, 정말 반가운 얘기였습니다. 제가 오픈넷을 언제 갈 것인지 어떤 힌트라도 좀 줬으면 좋겠다 하는 얘기를 하면서 금년 파이데이에는 뭔가 오픈넷에 대한 그 얘기가 나올 것 아니냐 하는 기대를 했었는데, 아무 얘기도 없고 뭐 특별하게 KYC 통과했던 것에 대한 안내만 처음에 나와서 여기에 뭐 이런 그 KYC 통과했던 사람들은 이러이러한 통과 내용을 이제 파이사이드에 올릴 수 있도록 하는 뭐 그런 안내만 나왔길래 별로 그렇게 중요시하게 생각하지 않았는데, 꼭 니콜라스박사가 직접 나와서 오픈넷에 대해서 언급을 하면서 가능하면 금년 말까지는 오픈넷을 준비하겠다. 이 한마디만 해도 저에게는 엄청난 큰 뉴스였습니다. 지난번 영상 올리고 이제 파이데이에 어떤 뉴스가 나올 것인지 저도 기대를 하면서 많이 이제 얘기를 했는데, 댓글에서도 그렇고 뭐 파이데이에 특별한 뉴스는 없을 것이다 하고 실망하는 사람도 많았고, 저도 거기에 충분히 동조가 되고, 아직 뭐 반가운 소식이 이렇게 나오지 않는 걸 보니까 뭐 지금까지 해왔던 그런 통상적인 그런 이벤트 정도로 넘어가는 모양이다 하고 말았는데, 직접 니콜라스박사가 비디오로 영상이지만은 직접 나와서 이와 같은 얘기를 하면서 이렇게 그 파이 네트워크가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이런 것이 crypto 세상에서는 기록입니다. 이런 포인트를 쓴다는 것만 해도 대단한 뉴스거리가 아니냐. 정말 우리는 파이 네트워크 pioneer들은 이 그 crypto 세계에서 처음 만들어가고 있는 웹3의 선두주자답게 가고 있는데 과연 피부로 와 닿는 게 없어서 상당히 이제 채굴 하면서도 뭐 너무 오래 걸린다. 5년이면 엄청나게 걸리는데 뭐 5년 돼도 아무 어떤 특별한 소식이 없느냐. 여기에 상당히 많은 이제 의구심을 가지고 있고, 저는 여러분들께 항상 이제 long-term 프로젝트니까 우리 니콜라스 박사의 팀들이 하고 있는 일 하나하나를 지켜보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실망을 시키지는 않을 것이다 하는 그런 기대를 항상 하고 있었고, 그런 블록체인 기술과 이런 내용이 얼마나 발전돼 나가는가를 항상 이제 주변을 설명하면서 이렇게 암호화폐와 블록체인 기술을 조금 더 이해를 하면은 우리가 하고 있는 이 파이 네트워크에서 하고 있는 파이코인과 이 파이 브라우저가 정말 믿을 만하다. 그러면은 5년이 아니고 한 10년 정도 가야만 이 프로젝트가 성공을 할 수 있다 하는 이런 이미지로 우리가 파이 네트워크를 이해하기 위해서 이제 암호화폐 정도는 공부를 해야 된다 해서 제가 여러 암호화폐 예를 들어서 뭐 리플이라든가 솔라나라든가 뭐 이더리움에 관련되는 것 이와 같은 얘기들을 많이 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습니다. 이게 우리 디지털 세상에 가고 있는데 우리만 가서 되는 것이 아니고 이런 모든 규제라든가 사람들의 인식이라든가 이런 것이 맞물려 가야 되고, 우리는 그 사이에 충분하게 유용한 앱을 깔아서 웹2에 있는 사람들도 이제 웹3에 와서 활용이 가능하도록 만들었다는 것만 해도 엄청난 큰 소식이다 하고 저도 여러분들에게 이제 그런 포인트를 썼는데, 이제는 니콜라스박사가 직접 오픈넷을 금년 말에 준비를 하고 있다 하는 이런 큰 뉴스를 접하니까 정말 금년만 기다리면 내년에는 좋은 소식이 올 것입니다 라고 이제 저도 항상 그렇게 댓글을 달았었는데, 이제는 정말 여러분들에게 정말 희망적이다. 지금은 금년 말이라고 그러면은 우리에게는 가장 좋은 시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비트코인 가격이 이제 ETF 이후에 뭐 상당히 올라가서 1억 돌파했다 뭐 이런 뉴스가 나오면은 상당히 이제 그동안 그 관심을 안 가졌던 분이 많이 이제 관심을 가지게 되고, 물론 오늘은 또 많이 좀 떨어져 가지고 실망하는 분도 있겠지만은 이 같은 거는 완전히 조정하는 그런 기간이니까 충분하게 소화를 시켜서 다시 올라갈 수 있는 준비는 되어 있으니까, 그 반감기가 4월달이고 반감기를 지나서 한 9개월 내지 한 12개월 동안이 상당히 강세장이라고 얘기했던 그 시기가 금년 말 내년 초기 때문에 우리 니콜라스박사 코어팀에서는 이 시기를 놓치지는 않을 것 같다. 물론 이제 비트코인의 강세장하고 뭐 우리하고는 직접 관계는 없더라도 이런 강세장일 때 많은 사람이 관심을 가지고 할 때 이런 파이코인이 오픈넷 가서 다른 모든 그 코인들하고의 어떤 그 브릿지 역할을 하는 코인들하고도 관계를 맺어서 상호 운용할 수 있는 이런 생태계를 만들어 나간다면은 이건 우리에게 엄청난 좋은 기회니까 그와 같은 기회를 놓치지 않을 것 아니냐 하는 이런 기대를 하고 있었고, 저도 마음속으로는 뭔가 반가운 소식이 금년 말은 아니더라도 내년 파이데이는 오픈넷을 타겟으로 하겠다 하는 정도의 얘기만 해도 정말 반가운 소식일 거라고 했는데, 제가 예상하는 것보다는 좀 빨리 금년 말, 늦어도 금년 말, late this year 포인을 했기 때문에 뭐 10월 달이 되고 11월 달이 되고 12월 달이 될 수 있다는 그런 생각을 한다면은 이건 우리에게 엄청난 소식이고, 지금 이제 그 오픈넷 가기 위한 모든 준비 단계에 몇 가지가 있고, 그 pioneer KYC가 얼마나 통과됐는지, migration이 얼마나 통과됐는지 그 숫자적인 그런 상세한 얘기는 이미 여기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우리는 5,500만이 지금 충분하게 커뮤니티를 만들고 있고, 또 웹2에 있는 pioneer 아닌 분들이 지금 들어와서 앞으로 이렇게 파이어사이드 포럼 같은 이런 앱들이 만들어지는 것들을 보면은 충분하게 커뮤니티가 1억 가고 몇억 가는 것은 금방 갈 수도 있고, 오픈넷만 가면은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질 것 아니냐. 이렇게 해서 이제 가격적인 차원도 관심을 가져야 되겠지만은 이렇게 오픈넷의 일정을 니콜라스박사가 직접 얘기했다는 것 봐도 우리에게는 큰 힘이 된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우선 이와 같은 반가운 소식들을 여러분들하고 먼저 전하고, 좀 더 이제 상세한 내용들은 뭐 다른 유튜브도 얘기할 테고 저도 다른 뉴스들을 만들어서 여러분들하고 다시 만나 뵙길 약속드리면서, 정말 오늘 뉴스는 제가 빨리 지금까지 이렇게 유튜브를 하면서 영상을 빨리 만들어 본 적이 없는데, 어디 저도 다른 일 때문에 갔다 와서 집에 들어오자마자 유튜브를 보자마자 이거는 한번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하는 게 좋겠다 싶어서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물론 영상 자체가 실수한 것도 있을 수 있는데 여러분들하고 반가운 소식을 전하려고 급히 만들었다는 걸 양해를 구하고, 오늘도 여러분들 시청해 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